안녕하세요, 제프입니다. 칼하트윕에서 이번에 또 발매를 한 자켓이 있는데 이 자켓이 발매하자마자 정말 심플해서 귀엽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감사하게도 더바운스에서 그 자켓을 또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셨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 캐주얼, workwear, street, 제가 좋아하는 웬만한 스타일과는 다 잘 어울리는 느낌이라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. 그리고 디자인이 클래식하면서 퀄리티도 제 기준에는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모로 오래 입기 좋은 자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미국의 workwear 브랜드 칼하트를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입을 수 있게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유럽 라인인 칼하트윕의 허드슨 자켓 블랙스톤 워시입니다. 제가 현재 입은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입니다. 제 체구 기준 세미 오버한 핏감이 나왔다고 생각이 들고 품이 크면서 총기장은 적당한 길이로 떨어져서 딱 이쁜 실루엣이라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또 품이 큰 후드와도 레이어드가 가능한 사이즈감이 나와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미디움 사이즈나 라지 사이즈랑 전부 이 센티미터씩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총기장이 유독 많이 차이가 나서 제 체구 기준으로 저스트하고 크롭한 핏감으로 입고 싶으신 분들은 미디움 사이즈를 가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가슴 쪽에 천구백 년대 칼하트의 초기 로고였던 하트 모양의 로고를 재해석한 듯한 칼하트윕의 하트 로고 라벨이 있는데 이 빨간 색감과 흑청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데다가 하트 모양이 주는 귀여운 감성과 함께 색 대비로 인해 눈에 확실하게 띄는 부분이 정말 이쁘다고 생각합니다. 간결하면서 포인트는 확실하되 과하지 않게 들어간 이 로고 플레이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또 제가 칼하트와 칼하트윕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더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자켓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는 안감에 이렇게 하트와 칼하트가 그려져 있는 화려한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슬쩍슬쩍 보이는 매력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, 이 제품이 유독 재밌는 점은 reversible이라는 점입니다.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저는 뭔가 그 몽글몽글하니 약간 귀여운 느낌이 들어서 파자마 룩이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었다. 물론 지금은 이 흑청에 빨간 하트 로고가 있는 쪽이 더 마음에 들고 가끔 기분 내고 싶을 때 뒤집어 입고 다닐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컬러나 디자인이 확 다른 reversible인 게 좋은 게 제 개인적인 만족감을 충족시켜주는 자켓들은 제 기준 비교적 가격대가 높은 편인데 아시다시피 한 자켓으로 두 자켓의 범용성을 보여줄 수 있다 보니까 취향에만 맞는다면 굉장히 높은 활용도를 보일 수 있어서 경제적으로나 여러모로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당연한 말이죠. 그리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자켓 밑단 쪽에 이렇게 사이드에만 밴딩이 되어 있습니다. 덕분에 앞과 뒤에서 보았을 때는 자켓이 이쁘게 뚝 떨어지는 실루엣이면서 품이 크고 밑단에 밴딩이 들어간 자켓의 매력 포인트 중 하나가 좀 뭔가 레트로한 감성의 핏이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연하게 들어가 있어서 여러모로 매력적인 핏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깨 쪽에 후면을 보시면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다트 디테일인 것 같은데 이 부분 덕분에 등판의 핏이 자연스럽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 또 디자인적으로도 이뻐 보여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지퍼 슬라이더부터 이빨이 자켓의 무드와 잘 어울리는 느낌으로 사용돼서 마음에 드는 디테일이고, 지퍼 이빨들을 가려주는 placket 디테일로 인해서 이 하트 로고에 좀 더 집중이 될 수 있게 한 부분이 별거 아닐 수 있지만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. 또 reversible이라면 당연한 부분이지만 지퍼 슬라이더가 이렇게 생겨서 뒤집어 입을 때도 문제없이 편하게 지퍼 체결이 가능한 점이 좋았네요. 주머니는 안쪽과 바깥쪽에 심플하게 양측에 하나씩 있고, 또 저는 자켓의 주머니에 손을 자주 넣고 다니는 편인데 손이 들어가는 각도가 편한 각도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넥 쪽에는 비주 디테일이 있는데 풀어두면 안감이 살짝 보입니다. 이 부분이 매력적이지 않나 싶고, 저라면 평소에는 좀 러프하게 그냥 풀어두고 다닐 것 같은데 사실 귀찮아서입니다. 근데 또 가끔 기분 따라 깔쌈하게 좀 깔끔하게 하고 다니고 싶은 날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럴 때는 또 이렇게 체결하고 다닐 것 같습니다. 그냥 기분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디테일들을 개인적으로 재밌어 하는데, 디자인은 심플해 보이지만 여러모로 좋은 디테일과 재밌는 부분이 많아서 좋았고, 레트로한 감성과 함께 심플하게 투박한 느낌 들어서 담백한 맛이 나는 자켓이었습니다. 앞으로 입을수록 원단이 더 유해지고 막 데미지도 가고 막 이러다 보면은 진짜 그 aging 시키는 맛이 날 것 같은 자켓이라 또 손이 자주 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도 이제 사이즈가 고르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제가 평소 좋아하는 핏감이 나와서 다행이었지만 제 생각보다는 좀 크게 나온 느낌이 들어서 혹시나 사이즈 고민하시는 분들께 저 영상이 좀 이런 사이즈 측면에서 여러모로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, 또 저는 reversible을 구매했을 때 이상하게 좀 한쪽만 계속 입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는 안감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가끔 뒤집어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